안녕하세요. 마플수학 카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 이 강의의 목적은 마플 교과서 수학 원을 구입한 친구들 또는 마플 인강을 신청한 친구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 활용할 수 있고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할 거니까 잘 들어보자. 자, 아마 이 책을 구입했을 겁니다. 마플 교과서 수학 원. 자, 말 그대로 교과서야. 그래서 개념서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고, 우리가 이 부분을 통해서 이 수학에 대한 수학 원, 이 과정에서의 정의, 성질, 조건, 공식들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는 과정들을 배우는구나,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책에 대한 구성을 먼저 볼게. 일 단원이 지금 뭐가 나와 있다? 지수함수랑 로그 함수라고 나와 있지. 그러면 이 소단원을 보니까 제일 먼저 지수랑 로그가 눈에 보입니다. 어, 이 부분은 지수랑 로그를 배워나가면서 계산하는 부분이구나. 이렇게 좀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자, 그 다음 배우는 게 뭐야? 지수 함수랑 로그 함수죠. 어, 그러면 여기서 지수함수랑 로그 함수에 대한 정의도 배우고 그래프도 그려나가면서 그 그래프에 대한 해석까지 배우는 게 지수함수랑 로그 함수구나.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요. 그러면 당연히 함수를 배웠으니까 뭐가 나올 거야? 거기에 대한 활용이 나올 거고, 이때는 지금 뭐가 나온다? 그래, 방정식, 뭐 부등식 이딴 것들이 문제 나올 거니까 계산 잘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알겠죠? 자, 이 단원. 자, 많은 친구들이 힘들어하는 단원이야. 삼각함수. 첫 번째는 이 삼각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을 배웁니다. 중삼 때 배웠던 삼각비가 확장되는 영역이다. 이렇게 생각해주고 조금 더 살을 붙여나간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괜찮죠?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그래프. 어, 제목 자체가 그래프야. 어느 만큼 중요한지 알겠지? 이 삼각함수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지만 문제 풀이할 때 조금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니까 반드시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. 자, 그 다음 배우는 게 당연히 함수를 배웠으니까 뭐가 나온다? 활용이 나옵니다. 그렇죠? 자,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 뭐 이딴 것들이 나오는데 이놈은 시험 문제 무조건 나올 거고요. 특히 이과 가는 친구들 중에서 미적분을 선택한 친구들은 요놈들을 활용해가지고 삼각함수의 극한까지도 나갈 거니까 요 부분 공부를 좀 잘 해놔야 될 것 같아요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보자. 마지막 단원이 지금 이제 뭐냐? 수열. 어, 수열이면 숫자에 대한 나열을 배울 건데 수학적으로 규칙적인 어떤 나열을 배울 거야. 이때 중요한 게 등차와 등비, 가장 기본이 되는 수열이구나. 이걸 먼저 배웁니다. 어, 여기까지는 괜찮아. 자, 그 다음 뭘 배우냐? 수열의 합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시그마라는 기호를 새롭게 배우면서 우리가 이제 수열합을 표현하는 방법들을 배울 거고 여러 가지 공식들을 배울 거야. 자, 그 다음 마지막 수학적 귀납법 나오는데, 그래, 이때는 증명하는 방법 또는 일반항을 구하는 방법들을 배워나가면서 완성을 시키는 거죠. 그래서 첫 번째 단원이 뭐였다? 지수함수, 로그함수. 두 번째 단원이 뭐야? 삼각함수. 세 번째 단원이 수열 단원으로 이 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책을 구입한 친구들 알겠지만 책이 생각보다 두껍지.
해야 될 내용들도 많고요. 그만큼 중요한 단원도 많다는 얘기야. 특히 이 수학 원 과정은 지금 이제 수능 과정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고난도 문제가 출제가 되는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서 수업을 좀 잘 들어야 될 것 같아. 알겠지? 자, 그 다음 보자. 이제 책에 대한 구성에서 내용에 대한 구성을 한번 지나가 볼게요. 잘 봐. 첫 번째 내가 설명할 게 개념 정리 단계야. 그래, 이 책이 교과서야. 개념서기 때문에 어떻게 개념이 정리되는지 볼게요. 자, 첫 번째는 개념 정리, 마플에서 포커스, 키포인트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하나하나 차근차근 볼게요. 자, 먼저 첫 번째 개념 정리야. 친구들아, 여기 보면 지금 이제 주기함수다 뭐 이렇게 해서 개념을 설명하고 있는데 교과 과정에 잘 맞게 자세하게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가 지금 이제 인강을 찍으면서는 게시판에다가 수학 원 필기 노트를 올려놨어. 그럼 어떻게 하냐? 내가 지금 이제 설명할 때는 요 부분을 좀 지워놓고요. 여러분들에게 판서를 통해서 전부 다 설명하고 있어. 그러면 니들은 지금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그래, 필기 노트를 출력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제 칠판에서 적는 부분들을 그대로 옮겨가면서 같이 정리하는 습관을 가져야 돼. 그래서 요 부분에다가 같이 좀 정리를 하면서 그래, 요 놈이 주기함수구나 이렇게 좀 생각하는 것도 괜찮겠죠. 그래서 반드시 인강을 신청할 때 필기 노트까지도 같이 출력해가지고 판서하는 부분을 그대로 같이 옮겨서 적는 연습도 필요하다. 알겠죠? 자, 그 다음 자, 마플 해설 나와 있는데 이 마플 해설 부분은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위에 있는 부분에 대한 보충 설명 또는 증명 이딴 것들을 보여주는 게 마플 해설입니다. 그 다음 봐. 밑에 보면 지금 이제 뭐가 나와 있어? 포커스라고 나와 있지. 포커스. 이 부분은 위에 있는 내용의 요점 정리라고 생각해 주면 될 것 같고 주의할 점들을 모아놨구나. 그래서 요 부분을 전부 다 정리하고 난 다음에 딱 포커스 하나를 읽으면서 위에 배웠던 내용들을 상기시키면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또 볼까? 이제 뭐가 나와있어? 키포인트가 나와있지. 그래. 이 키포인트라는 부분은 위에 있는 내용들. 어, 그러면 지금 사인 함수를 배웠네? 이 사인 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지금 딱 정리해 놓은 거고 그냥 뭐 한 거야? 요점 정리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우리가 암기해야 되는 부분이구나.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필기 노트에 방금 봤지만 보기 문제까지도 전부 다 적어놨기 때문에 보기 문제도 같이 풀면서 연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보자. 이제 개념 익힘 단계야. 자, 이제 개념을 배웠어. 뭔가 정의를 배우고 성질, 조건, 공식들을 배웠다 치면 걔네들을 문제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워야 돼. 그래서 이제 뭐가 나온다? 개념 익힘 단계다. 문제를 차근차근 풀어보자. 첫 번째는 마플 개념 익힘이라는 기본적인 문제가 있고 그 밑에 마플 코어 다른 풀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좀 볼게요. 자, 제일 먼저 봐.
자, 여기 마플 개념 사 번이라고 적혀있고 코사인 법칙의 실생활 활용이란 문제가 있죠. 어, 여기 보니까 똑같이 문제가 있지. 그럼 니들도 이 부분을 어떻게 해야 되냐? 내가 이 부분의 문제를 판서를 통해서 다 풀어주고 있습니다. 그럼 니들도 똑같이 이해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한번 적어보는 거야. 그래서 이 부분 내가 문제 풀 때 반드시 똑같이 한 번 더 풀어볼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고요. 내가 지금 이제 문제 풀 때 여기 뭐가 나와 있냐면 이제 마플 코어다, 마플 이딴 것도 나와 있어. 마플 코어. 어, 이건 뭐냐? 이 문제를 풀기 위한 공식들, 개념들, 조건들, 이딴 것들이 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구나. 그래, 이런 것들을 활용해야 된다. 그런데 문제 풀 때 먼저 문제를 보고 난 다음에 그 아래쪽을 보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마플 코어에 대한 얘기했고요. 자, 그 다음 봐. 여기에 지금 풀이가 나와 있는데 아래쪽에 지금 또 뭐가 있어? 다른 풀이라고 나와 있지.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얘기야. 어차피 수학 문제 풀이에서 특히 고난도 문제들은 한 가지 풀이법만 존재하는 게 아닐 거고요. 조금 더 고민하고 생각해보고 뭔가 좀 찾으려고 하면 다른 풀이들도 보일 거야. 그래서 이 다른 풀이들까지 우리가 알고 있게 되면 뭔가 풀이하는 방법들을 풍성하게 만들 수 있고 응용도 할 수 있으니까 반드시 한 번 더 보고 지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알겠죠? 어, 그런데 밑에 또 다른 문제들도 있네. 그 문제에 대한 얘기 좀 합시다. 이제 파트 이야. 이제 문제풀이 파트 이다. 여기에 뭐가 나와 있냐? 개념 익힘 문제 밑에 확인 유제, 변형 문제, 발전 문제 이 세 가지의 문제 단계가 나와 있죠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금 한번 좀 차근차근 볼게. 잘 봐. 제일 먼저 확인 유제. 이 확인 유제는 위에 있는 개념 익힘 문제랑 비스무리한 어떤 문제라고 생각해 보고요. 그냥 개념 익힘 풀었어? 그러면 니들은 확인 유제를 가지고 복습을 할 거다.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. 괜찮지? 자, 그러면 이 확인 유제까지 우리가 딱 풀어봤다 치면 그 다음 단계 변형 문제야. 이 문제를 조금 더 난이도 있게 만들어 놓는 게 변형 문제고요. 이 부분까지 우리가 풀 수 있으면 내신 시험 문제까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알겠지? 그래서 처음 진도를 빼는 친구에게는 발전 문제까지 말고요. 변형 문제까지 우리가 지금 이제 풀어보는 걸 좀 추천하고 있어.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제 인강을 쓸 때 내가 필기 노트까지 줬다 그랬지. 이 필기 노트에는 개념 익힘 문제까지가 담겨 있습니다. 그러면 니들은 확인 문제까지 풀고요. 밑에 있는 변형 문제를 숙제처럼 문제 풀어나가면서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 확인 겸 인강을 들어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거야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발전 문제 뭐냐? 그래, 요 페이지에 있는 제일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문제들은 보통 기출 문제들도 많이 담겨져 있고요. 그리고 교과서나 또는 우리가 이제 내신 기출 문제에서도 어려운 문제들 위주로 여기에 담아놨기 때문에 여기까지 풀어보면 이쪽 페이지에 있는 개념들이 완성이 될 거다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아. 되게 중요한 얘기야. 알겠죠? 그리고 자, 봐. 조금 이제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친구들은 숙제 풀 때도 발전 문제까지 전부 다 풀어보고 난 다음에 인강을 들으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보자. 이제 뭐가 나오냐? 단원 종합 문제. 한 단원을 다 끝냈어. 그러면 그 단원에 대한 문제들을 많이 풀어봐야 되겠지. 거기에 대한 구성이 베이직과 노멀과 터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당연히 문제에 대한 난이도로 나와 있겠지. 자, 먼저 첫 번째. 베이직이라는 것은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조금은 쉬운 문제. 보통 정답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문제들을 뽑아놓은 겁니다. 그런데 옆에 잘 봐. 가만히 보면 이천십일 년 성취도 평가, 내신 빈출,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팔 학년도 수능 기출 뭐 이딴 문제들이 나와 있지. 어, 그래. 기출 문제들도 많이 분포가 되어 있구나. 이 생각해야 된다. 그리고 숙제할 때도 마찬가지야. 인강 들을 때도 베이직 문제까지는 여러분들이 숙제로 풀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자, 그리고 조금 더 잘하는 친구들은 노멀까지도 한번 가봅시다. 노멀 문제는 정답률이 보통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 같아요. 보면 이래. 여기 보면 문제유형도 적혀있지만 여기도 뭐가 많이 심어져 있냐면 기출 문제들이 많이 심어져 있고요. 요 문제까지 풀게 되면 내신까지는 완벽하게 정리가 될 수 있을 거야. 알겠죠? 자, 그리고 마지막 터프. 오, 어려운 문제들 뽑아놨구나. 자, 여기 지금 이제 문제를 보면 알겠지만 뭐 교육청 기출 문제도 있고요. 내신 연계 문제도 있고요. 많은 걸 뽑아놨는데 그중 어려운 문제들을 뽑아놓은 거야. 여기까지 풀 수 있으면 그래, 내신뿐만 아니라 수능까지도 어느 정도 등급이 나올 수 있겠구나. 그럼 여러분도 이 문제 풀 때 그래. 책에다가 푸는 것도 괜찮지만 그냥 수학 노트 하나를 정해놓고요. 거기다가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여러분들만의 어떤 노트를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. 여기 있는 문제들을 다 풀어보게 되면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보자. 이 책이 또 어떻게 되느냐. 자, 책을 보면 마플 보충과 마플 특강이 사이사이에 끼워져 있을 거야. 그러면 마플 보충은 뭐냐? 우리가 지금 볼게. 그 다음에 마플 특강은 뭐냐? 이것도 한번 볼게요. 자, 마플 보충이라는 것은 어, 딱 보니까 교육과정 외라고 적혀있지? 그래. 지금은 교육과정에 빠져 있으나 이런 것들을 조금 알고 있으면 뭔가 풍요롭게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을 수 있겠구나. 그런 부분들을 담아 놓은 겁니다. 그리고 동시에 여기에 대해서도 개념 정리하고 보기 문제 있고 문제들이 있으니까 연습하기에도 괜찮을 거야. 자, 그러면 어떻게 이걸 활용하냐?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개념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이 부분을 다시 돌아와서 보는 것도 괜찮을 거야. 왜? 지금은 교육과정 외니까 우리가 딴 거 다 끝내놓고 다시 돌아와서 나는 조금 더 알고 싶어. 이런 친구들은 연음을 좀 더 보면서 조금 더 풍요롭게 만드는 것도 괜찮을 거야. 알겠죠? 자, 그 다음 마플 특강은 뭐냐? 자, 마플 특강이라는 것은 앞에서 배웠던 아주 중요했던 부분들을 추가 설명해주고 있는 부분이야. 알겠습니까? 그리고 그 개념을 조금 더 다양하게 해석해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놈도 차근차근 읽어나가면서 우리가 보게 되면 충분히 앞에 있는 내용도 이해하고요. 조금 더 다른 각도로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거니까 괜찮을 겁니다. 알겠죠? 자, 그 다음 이제 정답과 해설. 이 마플책의 장점이 장점. 정답지가 졸라게 두껍습니다. 그 말은 뭐냐? 문제 풀 때 많은 친구들이 어려워하는 게 이 문제의 순서, 순서, 순서 나가면서 얘가 왜 이렇게 되는지를 잘 이해 못하더라고. 그래서 마플책은 이 해설 부분에 포커스를 많이 뒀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읽어 나가면서도 이해할 수 있게끔 자세하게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답안지가 두꺼울 수밖에 없더라. 그래서 이 답안지에 대한 요소들을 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답안지를 딱 봐봐. 자, 제일 먼저 이 문제에 대한 해설이 쓱 나와 있는데 어, 순서대로 잘 나와 있어. 스텝 A, 스텝 B, 스텝 C 이딴 식으로 단계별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해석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고 그 단계별로 따라가게 되면 최종적으로 뭐 할 수 있다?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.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줍니다. 그리고 이 문제를 풀면서 뭐가 나와 있어? 마플 요점이라고 그래가지고요. 이 문제 해결할 때 어떤 개념을 사용하고 있는지 다시 한 번 더 정리해주고 있어. 그러니까 이 부분들 잘 보면서 한번 따라 해봐야지. 자, 그 다음 뭐 있다? 마플 풀이 뭐 있던 것들인데 다른 풀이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문제 풀 때 다른 방법들도 한번 고민해보자. 이것도 우리가 보면서 문제를 풀게 되면 앞서 얘기했지만 풀이 과정의 다양성은 내가 많은 문제를 조금 더 해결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길 거다. 이런 부분을 우리가 지금 이제 보증해 주는 거니까 반드시 한 번 더 보고 지나가야 되겠지. 자, 그 다음 여기에 팁도 있어. 팁, 팁, 팁. 팁은 이 문제 풀 때 혹시나 혹시나 니들이 예전에 배웠던 개념인데 까먹었던 거 또는 이 문제 풀 때 어떤 공식을 써야 되는지 그 부분을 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거야. 그쵸? 자, 그 다음 보자. 이제 내신 연계 문제. 실제 마플 시너지 내신 문제집 있지만 이 답안지, 해설지에도 내신 연계 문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내신 연계 문제란 내신에 직접 기출이 되었던 문제를 변형해서 여기다가 넣어놓은 거야. 그러면 니들이 본 교재만 활용할 게 아니라 해설지도 같이 활용하면서 거기에 어떤 문제가 다른 학교 또는 우리 학교 내신 기출로 나왔는지 확인하면서 다시 한 번 더 풀어보는 것도 괜찮겠죠. 됐지까지. 자, 또 보자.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에서 이제 어떤 내용을 배웠다? 그래, 이 교과서 어떻게 활용할지, 인강을 어떻게 활용할지를 배웠습니다. 중요한 건 이거야. 마플 책은 두껍습니다. 그만큼 내용이 자세하고 방대하고 많은 문제가 수록되어 있다. 이것들을 전부 다 소화할 수 있다면 당연히 수학에 대한 자신감은 많이 상승할 거고 동시에 실력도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책을 정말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잘 활용해야 될 것 같고 동시에 인강을 볼 때 제공되는 파일들이라든가 또는 필기노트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써나가면서 도움을 받으면 완강력도 높일 수 있을 것 같고 조금 더 개념 공부할 때 자세하게 조금 더 오래 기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마플 교과서 수학 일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, 인강을 처음 시작한 친구들, 이 친구들은 이 부분 좀 잘 활용하면서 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떤 내용들을 배울 거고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잘 알아두고 우리가 수업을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. 알겠죠?